여러분 안녕. 알쏭달쏭 한국어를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는 박현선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고와 라고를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자, 우선 고와 라고가 가지고 있는 비슷한 점 때문에 우리가 헷갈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와 라고의 공통점 먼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 두 말의 공통점은 다른 사람한테서 들은 내용을 옮겨서 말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우리 학교가 최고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할 때 우리 학교가 최고라는 말은 바로 선생님께서 하신 말이죠. 그것을 전달할 때 쓰는 말 라고. 또는 친구가 이번 주말에 등산을 가자고 했습니다. 해서 이번 주말에 등산을 가자. 이 말은 친구가 한 말이에요. 그래서 그 친구가 한 말을 전달할 때 고를 쓰는 거죠. 그래서 라고와 고는 모두 다른 사람이 한 말을 내가 전달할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차이점이 있으니까 이 두 개의 구별이 필요한 거겠죠. 자, 우선 차이점을 보면 고는 간접 인용에서 사용하고요. 라고는 직접 인용에서 사용해요. 자, 간접 인용과 직접 인용이 뭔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렇죠? 간접 인용과 직접 인용의 차이점은 말한 사람이 한 것을 따옴표를 써서 그대로 그 사람이 한 말을 그대로 가져다 썼을 때 직접 인용이라고 하고, 따옴표 쓰지 않고 내가 그것을 풀어서 설명할 때, 그래서 간접 인용에서는 영희 씨, 철수 씨가 휴가를 어디로 간다고 했어요? 했을 때 철수 씨가 한 말은 휴가를 어디로 가느냐? 라고 물은 내용을 내가 영희 씨에게 물어보면서 풀어서 말한 거죠. 그래서 간접 인용에서는 따옴표를 사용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직접 인용에서는 그 말한 사람을 그 한 말을 그대로 옮기는 거기 때문에 따옴표를 사용해서 전달할 때. 그래서 말한 사람의 내용을 그대로 갖다 놓느냐, 내가 해석해서 바꿔서 말하느냐. 그게 간접 인용과 직접 인용의 차이예요. 그래서 간접 인용에서는 철수 씨가 한 말을 휴가를 어디로 가느냐라고 철수 씨가 물었겠죠. 그것을 내가 내 식으로 바꿔서 어디로 간다고 했어요? 라고 영희 씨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또 아버지께서는 고향에 가고 싶다고 말씀하시곤 했어요. 그랬을 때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은 고향에 가고 싶다겠지요. 그런데 이 내용을 따옴표 쓰지 않고 내 말 속에 집어넣어서 간접적으로 인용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고를 쓰는 겁니다.
하지만 직접 인용을 쓸 때는 따옴표를 사용해서 말한 사람의 내용을 그대로 가져다 쓸 때는 라고를 쓰는 거예요. 영희 씨, 철수 씨가 휴가를 제주도로 간다 라고 말했어요. 이렇게 말했어요? 라고 <laughs> 물은 거죠. 이랬을 때는 따옴표 뒤에 라고를 쓰는 거예요. 또 아버지께서는 고향에 가고 싶다 라는 말을 하셨는데 그것을 내가 직접 인용할 때는 라고를 쓰는 거죠. 그래서 고향에 가고 싶다 라고 말씀하시곤 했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와 라고의 핵심적인 차이는 간접 인용이냐 직접 인용이냐, 말한 사람의 내용을 따옴표를 써서 그대로 옮겨놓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한 가지 더 차이를 본다면 고는 말의 끝, 우리의 그 동사나 형용사는 변하는 부분이 있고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 변하는 부분을 어미, 꼬리라고 해서 그 꼬리가 막 변하는데 그 꼬리에 쓰이는 말들 중에서 다, 냐, 라, 자, 마가 쓰였을 때는 고를 써요. 그래서 예쁘다고 할 때 다 뒤에서는 고, 예쁘냐고 할 때 냐 뒤에서는 고, 먹으라고, 먹으라 명령형으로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공부하자 청유형으로 말할 때 함께 하마, 함께 하마, 이거는 아랫사람에게 이제 그 좀 존중의 의미를 담아서 말할 때 쓰는 말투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냐, 라자, 마 같은 말 뒤에서는 고를 씁니다. 그리고 이다와 아니다, 이런 말을 할 때에는 뒤에 라고를 쓰는 거예요. 학생이다. 원래는 학생이다인데 이다 뒤에는 라고를 쓰는 거죠. 다를 지우면서 여기서 이를 안 넣고 학생이고 라고 하면 나는 학생이고 넌 선생님이야. <laughs> 이상하네. 나는 학생, 너는 학생이고 나는 선생님이야. 뭐 이럴 때 말하는 것처럼 고, 이고라고 말하게 되면 그 대등한 연결을 할 때 사용하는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학생이라고로 써야 됩니다. 학생이고로 쓰게 되면 전혀 다른 말이 되니까. 그래서 이다 뒤에서는 라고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학생이 아니다 에서도 아니라고, 또 제주도라고. 이거는 원래 제주도이다 인데 여기서 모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이를 생략한 거예요. 그리고 제주도가 아니다 라고 말할 때도 라고를 쓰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어미가 어떤 것이냐, 특정한 어미 5개의 경우를 기억하시고, 대체로 청유, 명령, 뭐 이렇게 그 상대를 아랫사람이지만 존중하는 뭐 그런 대답, 이런 말에서 물음 이럴 때 쓰는 말이죠. 그리고 이다와 아니다에서는 주로 라고를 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말이 맞는지 우리 여러분들께서 한번 맞춰보실까요? 저는 5셀 동안 기다려 드릴게요.
자, 풀어보셨습니까? 침묵은 금이다. 고가 맞을까요? 라고가 맞을까요? 따옴표를 썼잖아요. 그러면 직접 인용이죠. 그럴 때는 라고를 써야 합니다. 침묵은 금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따옴표를 사용한 직접 인용 뒤에서는 라고를 써야 하니까 여기서의 답은 라고예요. 또 바지와 치마 중 어느 것이 좋으냐? 냐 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냐 뒤에서는 뭘 쓰기로 했었죠? 고를 쓰기로 했었죠. 그래서 다냐 라자마, 다냐 라자마 뒤에서는 고를 쓰기로 했어요. 또 할머니께서는 한복이 편하다. 고일까요? 라고일까요? 따옴표가 없어요. 그러면 간접 인용이죠. 간접 인용에서는 우리 뭘 쓰기로 했죠? 고를 쓰기로 했죠. 그래서 할머니께서는 한복이 편하다고 했어요. 이렇게 답을 맞추시면 됩니다. 다 맞으셨나요? 자, 오늘 공부한 고와 라고의 차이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고는 간접 인용에서 따옴표 없을 때 고를 쓰고요. 또 어미가 다, 냐, 라, 자, 마, 의문이나 또 명령이나 청유 이런 어미의 경우에 주로 고를 사용합니다. 또 라고는 직접 인용, 따옴표를 사용하는 직접 인용의 경우에 사용을 하고 이다와 아니다 뒤에서도 라고를 사용합니다. 자, 오늘 고와 라고의 차이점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잘 되셨나요? 제 설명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사랑입니다. 다음 주에 봬요.